자, 다 왔거든요. 구독자분 가게인데 저기서 오늘 간단하게 간단하게 한 끼 먹을게요. 자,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진짜 왔습니다. 예. 탕수육 괜찮다. 그 짜장면하고 짬뽕 둘 다 나오나요?
예.
아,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네. 저희 짬뽕은 안 맵기 때문에 드셔보시고 괜찮으시면 이쪽에 매운 양념을 드시게 되면 드릴게요.
예. 오. 오, 맛있겠다. 아, 예, 알겠습니다. 고기 짬뽕이라서 고기, 고기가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올라가 있네. 감사합니다.
예.
탕수육. 찍먹 나이스. 오, 비주얼 신박하죠, 여러분들.
이거는 수제만두고요.
예, 아이고. 수제 만두까지. 이거 뭐야. 서비스로 주셨어. 다 못 먹지. 구독자분 가게니까 팔아드리러 온 거야. 내돈내산이다, 내돈내산. 아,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자. 와. 음. 어, 사골인갑다, 사골. 음. 일단 고기가 많이 들어갔어요, 둘 다. 어, 짜장면 맛있다. 와. 면이 잘 배있네. 고기 양이 진짜 많아. 한, 고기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자. 고기. 와. 맵진 않아. 어. 밥 말아 먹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죠.
네,
두 명이서 와가지고 딱 좋네. 자, 기장에 위치한 하마이 짬뽕이라고 합니다. 하마이. 아, 히마이. 아, 죄송합니다. 히마이. 기쁠 희에 일만만자, 어? 갱상도 발음으로. 히마이. 어. 이거는 찍먹할 사람, 부먹할 사람 알아서 먹기 이렇게, 이렇게 나왔네. 센스 있게.
겁나 바삭한데 쫀득쫀득해. 아, 진짜 제가 짜장 진짜 좋아하거든. 음. 일단 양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안 먹어봐도 맛있다. 음. 음. 양념이 잘 배네. 음? 가족한테도 양보 안 하는 메추리알. 와, 맛있다. 아, 밥 말아 먹고 싶다. 이게 수제 만두인가요?
예.
와. 음, 안에 새우가 들어갔네. 근데 이게 피가 엄청 얇네요.
예.
이거는 고기 하나, 고기하고 새우하고 같이 있어. 피가 겁나 얇아갖고 있다, 이가. 자, 그냥 약간 피가 녹는 느낌이다. 겁나 얇다, 피가. 수제라 가지고. 이거 맛있네. 이거 싸, 싸갖고 가는 사람 많겠다, 이것만. 술 한잔 먹고 다음날 해장하러 많이 오겠네, 여기. 보통 우리 짜장면 먹을 때 막, 쪼매난 고기 찾아 먹잖아. 이거는 고기가 그냥 노다지라 노다지. 음, 그래서 좋다.
크림 소스인데 저희 시그니처가 로제 짬뽕하고 크림 짜장이거든요.
어? 이거 뭔데요? 예. 어.
근데 이게 드시는 게 좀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 얘를 여기 좀 넣으셔서 드시면 맛이 좀, 예, 그럼 로제 짬뽕이거든요.
여기요? 음.
넣으셔가지고 한번 맛 한번 보시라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예. 로제 짬뽕으로 짜장이 드릴까요?
로제 짬뽕이 요거를 여기 넣으면 로제가 된대.
크림 소스도 뭐 드시면 가능하시고. 아니요, 안 드세요.
음.
아니요, 안 드세요. 예,
로제 떡볶이 알지? 그 로제, 로제. 아, 크림에 우유, 뭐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 다 먹으면 돼요. 구독자분 가게라서 팔아드리러 온 거야. 덩치 크다고 많이 먹는 거 아니다.
혹시 우리 여보세요?
로제 파스타, 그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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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 맛이다. 어? 로제 파스타. 근데 크림 넣으니까 엄청 부드러워지는데? 우유하고 크림이 고시하다, 이가.
제가?
음. 그렇다고 구독자님 가게 와가지고 짜장면 한 그릇 먹고 갈 수는 없잖아. 응? 음. 아, 근데 졸라 고시, 고시해졌네.
그래서 제가 매우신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양념을 넣으라고.
피가 겁나 얇고 좋다. 구운 만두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은데. 아, 배부르. 마음 같아서는 다 먹고 싶은데 배부르다, 배불러. 아니에요. 이거 테이크 다운 됩니까? 이거 다 해주시고, 요것도 요것도 같이 넣어주세요. 아, 근데 이거 마음 같아서는 진짜 다 먹고 싶은데 배가 너무 부르다. 대식가들은 이거 열 접시를 어떻게 먹노? 열 그릇을. 아, 너무 맛있게 먹었다. 히마이 짬뽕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이고 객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 가게라고 좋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일단은 사장님분들이 너무 친절하죠. 일단 친절히 서비스가 돼 있고 기본적으로 안에도 내부도 엄청 깔끔해. 아, 선생님 잘 먹었습니다.
예? 어, 벌써 드셨어요?
예, 아, 선생님 제가 입이, 입이 짧아가지고
어, 아유, 너무 많이 못 먹어요, 저도.
아, 못 먹었다면서요.
와, 두 그릇은 못 먹겠네.
아, 그래? 아, 나 잘 드셨다.
음, 내가 팔아드리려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고맙네요.
음.
그래도 약속 지키시고.
아유, 뭐 약속했으면 또 지켜야지. 음.
또, 또, 또 바쁜데, 그죠?
아니, 안 가, 안 갑니다. 안 가요.
아, 한가할 때 그래도 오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잘 먹었다. 진짜 잘 먹었다. 배 터지겠다. 자, 이거 포장된 거 갖고 와가지고 집에 가서 먹을게요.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예. 화이팅! 히마이 화이팅! 히마이. 히마이가 아니고 히마이, 히마이.